십사 장 형제를 판단하지 말라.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저를 받으셨음이니라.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뇨? 그 섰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제 주인에게 있음에 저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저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니라. 혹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낫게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 작진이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셨으니 곧 죽은 자가 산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노니 무릎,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믿음이 연약한 자를 받으라. 음식과 절기 준수 문제를 두고 대립하는 공동체에게 그들 모두를 주께서 받으셨으니 서로 형제임을 기억하며 서로 용납하라고 권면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로마 교회 안에 믿음이 연약한 자, 즉 여전히 어떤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성도들의 의견을 시비거리로 삼지 말고 받아주라고 합니다. 얼마든지 제기할 수 있는 주장으로 인정하고 용납하라는 뜻입니다. 같은 성경을 읽고 같은 주님을 믿으면서도 다르지만 틀리지 않은 다양한 주장들이 공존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상대방의 형편을 이해해야 합니다. 로마 교회 안에는 음식과 절기를 두고 의견이 대립했습니다. 우상숭배에 바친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며 채식을 고집하고 구약의 절기를 여전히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지체들의 모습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를 확신하는 성도에게 비성경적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럴 수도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구원을 훼손하는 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를 중하, 중하시는 자들은 그래서 자유를 중시하는 자들은 믿음이 연약한 성도의 구원 자체를 의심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태도는 하나님이 받으신 사람을 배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괜찮다 하시는 것을 죄악시하지 않아야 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든 강한 자든 음식과 절기에 관하여 주를 위해 한 것이면 다 괜찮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새로 태어나 새로운 주인의 소유가 되었으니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그 주인을 기쁘시게 하려는 의도라면 문제 삼지 않아도 됩니다. 구원과 직접 관련된 심각한 교리가 아니라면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동기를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바른 교리나 관습을 주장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없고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무익합니다. 형제의 잘못을 바로 잡으려는 것은 좋으나 그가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형제라는 사실을 잊은 채 마치 하나님이나 된 듯이 판단한다면 주께서 우리를 판단하시는 그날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것은 중요하고 꼭 필요한 일이지만 내부 내 부족함을 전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도 하지 않는 심판을 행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기도, 다툼을 틀림이라고 오해하지 않고 사랑 없는 올바른 말을 추구하지 않게 지켜주소서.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란 죄악에 빠져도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해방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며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란 죄악에 빠져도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져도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세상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져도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